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아멘. 막다른 골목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요셉이 17살의 나이로 애굽에 팔려온 지 이제 20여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됐죠. 이곳에서 가정도 꾸리고 자녀도 낳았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고향에 대한 서글픔, 또 형들에 대한 미움과 서운함이 왜 다 없어졌겠습니까? 20년, 아니 200년이 흘렀다 한들 그 한많은 아픔과 상처가 다 아물 턱이 없는 거죠. 요셉은 내색은 하지 않지만 마음 한켠에 늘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요셉의 형들은 어땠을까요? 요셉을 팔아넘기고 아버지한테는 짐승에 물려 죽었다고 그렇게 거짓말한 후 서로 말은 하지 않지만 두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었을까요? 아무도 이 사건을 언급조차 하지 않지만 늘 두려움과 불안함이 이들을 쫓아다녔을 것입니다. 또 야곱은 어땠을까요? 자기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가다가 들짐승에게 사고를 당한 줄 알고 있습니다. 자책과 스스로에 대한 원망으로 살겠죠. 그러면서 요셉에게 집착했던 것보다 더 베냐민에게 집착하며 그의 노년을 보내는 거죠. 가족들끼리 이렇게 마음이 무너지고 상처의 골이 너무 깊습니다. 요셉과 형들은 원수보다 못한 사이가 된 거고요. 서로의 마음은 굳게 닫혀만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이들의 마음을 두드리시면서 만지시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요셉에게는 형들이 찾아와 절함으로 어릴 적 꿨던 꿈이 그대로 되어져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깨닫게 하시죠. 형들은 20여 년 전 요셉을 팔았던 일로 괴로워하며 후회하고 두려워하게 하시는데요. 그러면서 자기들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요셉의 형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십니다. 야곱은요, 이제 서서히 베냐민을 내려놓을 때가 다가오는데요. 하나님은 야곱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다시금 야곱의 삶에 깊이 개입하시며 그의 마음을, 그의 인생을 두드리고 계시는 거죠.
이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 이 모든 관계들 얽히고 설켜서 절대로 풀리지 않을 매듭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서서히 풀어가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는 거죠. 야곱의 가족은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택하셔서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통로로 쓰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 큰 그림 안에 지금 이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들의 이야기는요, 그저 한 개인, 한 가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론 이들에게는 그냥 그렇게만 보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 이들의 이야기를 보는 우리는 알죠. 우리는 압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야기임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냥 우리 한 개인의 인생, 한 가정의 삶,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요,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예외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 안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크고 위대한 그림 안에 한 부분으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애굽과 주변 나라들에게 극심한 기근과 흉년을 허락하시는데요. 이것은 그냥 그 당시에는 있어서는 안 될 자연재해일 뿐입니다. 굶주리고 헐벗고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을 벗어날 수 없고요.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 흉년마저도 사용하셔서 지금 요셉의 가정을 만지시고 계시는 거죠. 야곱은 양식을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아들들을 보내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고요. 이로써 하나님은 20여 년 전 형들에게 팔려갔던 요셉 앞에 그 형들을 세우시는 이 놀라운 상황으로 만들어가고 몰아가고 계시는 거죠. 이것은 요셉으로 하여금 어렸을 적 꿨던 꿈을 생각나게 했고 또 형들에게는 그 묵혀두었던 자신들의 죄를 생각나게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은요, 결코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많은 경우 회복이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하고 화해가 필요한 사람과 가정들이 자발적으로 그것을 필요로 하고 스스로 원해서 스스로가 그 과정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경우는요, 매우 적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이 강권적인 은혜가 아니면 고장나고 깨어지고 망가졌어도 회복하려 하지 않고요. 또 그렇게 하고 싶어도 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려고 회복하시려고 찾아오는 그 과정들을 보면 대개가 우리에게 고통스러워요. 우리를 꺾어야 하고요. 내려놔야 하고요. 내가 죽어져야 하는 거죠. 야곱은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지 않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냥 자기 고집대로 한 거죠. 물론 애굽에 갇혀 있을 시므온이 생각나기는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다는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그냥 하루하루 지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극심한 흉년은 이것을 그렇게만 놔두지 않는데요. 그들은 어서 흉년이 지나가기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이제 애굽에서 가지고 온 양식은 다 떨어졌고요. 원튼 원치 않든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가야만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막다른 길까지 가야 더 이상 내 힘으로 해볼 것이 없다고 깨달을 때야, 거기까지 가봐야 내 방법들, 내 고집을 멈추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거기까지 우리를 몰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이런 모든 구도와 그림들이 좀 보이실까요? 여기서 우리는 잠깐 야곱을 기억해 보시죠. 야곱은 결코 막다른 길이 나올 때까지 자기가 버티고 해볼 게 있으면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야곱을 깨뜨리시고 부수시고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기 위해 야곱의 인생을 막판까지, 막다른 길까지 몰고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건요, 야곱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예요. 우리의 이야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구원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런 야곱을 다루시기 위해서 이 기근과 흉년을 지금 끝낼 수 없는 것입니다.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지고 바닥이 나야, 더 이상 해볼 게 없어야, 그제서야 자기 고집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야곱은요, 결국 베냐민을 내려놓습니다. 오늘 말씀에 야곱은 결국 어쩔 수 없이 다시 양식을 구하러 아들들을 내려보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부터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서 뭔가를 막으시고 꺾으시고 내 의지대로 되게 하지 않으실 때 막다른 길로 우리를 몰아가시면, 아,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려고 나를 만지시려고 찾아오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흉년이 끝나서 양식을 얻게 되고 애굽으로 가야 할 일이 없어졌다면 여러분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을 것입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끝나지 않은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일일지 모르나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통찰하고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주권을 신뢰하고 중요한 건요, 조금 더 빨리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엎드림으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나 자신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순복하고 엎드리고 바뀌는 것입니다. 빨리, 하루빨리 이 모든 상황들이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빨리 내 주변의 사람들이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빨리 내가 바뀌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오직 그 하나님의 마음 앞에 반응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